안녕하세요. 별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캠핑장에 왔어요. <laughs> 오늘 찍은 지 벌써 두 번째가 됐는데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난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이거 원래 가면 안 되는 곳인데 몰래 가는 거죠. 몰래 가는 게 짱이에요. 으, 아, 아! 어, 넘어질 뻔했다. 어, 여기서 만 해보면 으아, 무서워. 구독자가 생기길 빌며 가자! 어, 죽을 뻔했네요. 으아, 너무 미끄러워. 으잉. 구독자 많아지는 게 쉬운 방법이 아니었군. 어우, 다 했다. <laughs>